안녕하세요.
마침 아이 꽁트시랑 오늘은 슈퍼 그거 할 건데요.
안녕하세요. 아이쿠왕자 신짱구입니다.
슈퍼 마이너 광부 키우기를 할 건데요. 영상 찍으려고 하니까 보스가 갑자기 나왔네요. 아!
아빠가 나오고 있어요. 아빠 얼굴이 여기 나와요.
오! 잘 피해. 안 돼! 제 체력 많이 안 들었죠. 빡! 이때 부금이 제일 좋더라고요. 그래서 300층! 지금 내 돈을 이미 눈치채신 분들이 있을 겁니다.
얼마예요?
80만!
86만 8,634원.
근데 일단 이건 받아야 돼요.
나이키. 예.
마법석을 받고 얘가 돈을 더 많이 받을 수 있거든요. 네, 이 돈.
라플라스. 여러분,
근데 이거는 뭔가 이 동굴인가 얘가. 아무튼 얘가 귀엽더라고요. 얘 때문에 중독됨 이거. 잡으면 안 된다 벌써 잡힘. 결국 잡힘.
소리가 너무 작은 것 같아요.
네.
됐어요.
플로. 아, 너무 시끄러워. 한 이쯤으로. 아, 잠깐만요. 아래 뭔가 있어요.
짱구님 자꾸 발로 건드리니까 그렇죠.
지금 좀 옆으로 좀 하세요.
가만히 좀 있으세요.
여기 좀 보고 있으세요.
보고 있어요.
잘 맞는지. 층이 지금 393층이에요.
네, 이건 감독이 알아서 할게요.
393층 거 이거 설치하면 이제 다음이 400층이죠. 400층이요? 이게 안에 생겼네요. 분노의 불곡갱이! 네, 제가 지금 제가 곡괭이도 완전 좋은 걸로 좀 바꿨어요. 광부도 지금 좋은 게 한 명, 두 명 정도.
좋은 광부는 뭐가 좋은 광부예요? 힘이 좋은 광부?
이렇게 돼 있는 게 진짜 좋은 놈이에요.
유.
그럼 광부를 한번 꼽아볼까? 따따따. 오,
아빠 거를 그렇게 막 팽개치면 어떡해요? 아빠 안경도 그렇게 하면 기스 난다고!
신기한
세우세요.
이걸.
우리 짱구님 때문에 못 살겠네 정말.
그리고 제가 지금 금 단계까지 왔는데 금이 지금 172.
빨리 하고 숙제해야 된다고 엄마가 지금.
173개가 있는데 삐
엄마가 숙제하러 오라 그랬는데 지금 게임하러 온 신짱구입니다. 여러분은 그러지 마세요. 여러분은 숙제부터 하고 게임하도록 하세요.
일단 대장간에 가서 재료를 합성해서
신짱구님 오늘 눈 째지자마자 시작했어요. 밥 먹기 전에 한 게임하고 게임하러 잠을 깨는 신짱구. 여러분은 그러지 마세요.
와, 설이 많으니까
신짱구님이 이번에 방학 때 상을 타왔어요. 상. 무슨 상이었어요?
기억 안 남. 기억 안 남.
전교생이 몇 개 안 주는 상을 타왔어요.
저희 학교 1000몇 명인데 저희가 1000몇 명이면 거의 다 봤죠. 거의 절반은. 다음 선택
무슨 상, 무슨 상, 무슨 상, 무슨 상 이렇게 상을 남발하는 거예요.
50분을 만들겠습니다. 50분. <laughs>
1000명이 다 타는 거 아니에요, 상을? 착한 어린이 상까지,
만드는 거.
청소의 달인상 이런 거.
그건 없어요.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주번왕, 주번을 너무 잘해가지고 주번왕.
말도 안 돼. 선택 30분, 40분, 90분, 60분, 70분.
학교를 제일 빨리 와서 제일
아, 70분! 지금 150분이 필요해요. 이게 지금 150분인데, 네.
150원?
150은!
105은이네. 105. 150이 아니고 105잖아요. 105, 105.
은을 소비하면 70금을 얻을 수 있습니다. 지금 제가 금이 120금이 있는데,
네. 삽시다.
180금, 120금, 은, 80금! 안 돼.
아, 흔들지 마세요.
빰빰빰빰빰. 금이 263개가 됐어.
아, 더워, 더워.
미쳤.
왜 이리 더워. 더워요.
그거 나도 만났네.
잠깐,
잠깐, 400층 벌써 다 해주겠네. 잠깐 뭔가 중지가 되겠습니다. 네, 잠깐 다시 왔습니다.
너무 더워서 특단의 조치를 했어요.
이제 10만원만 모으면 따단 따단 무엇인지 알죠, 여러분?
따단, 따단, 따단.
10만원을 향해 달려가는 엄청난 불고기.
우와, 뭐 폭풍 강보가, 저런 강보가 있어요.
와.
우와.
이제 이거를 다 팔겠습니다. 제가 캔 걸.
이것도 팔면 돈이 엄청나요. 아, 광산에서 얘가 또 광산 박물관인데 여기서 3만원씩 더 채우면 3만원씩 주기 때문에 아주 개꿀띠죠. 와, 아, 이건 지금 이게 나무가 연이라고 하면 5319년이에요. <laughs> 본다면 모델이 2019년이지만 지금 3300년이 지난 거죠.
5419.
일단 이런 건 아직 할 수 없고, 근데 지금 여기가 보면 390층인데 저기 지금 여기가 땅 위에요. 목에 가래가 껴가지고 목소리가 이상한 거임.
와, 391층, 300.
근데 391층인데 바로
아, 위에 지금, 그, 위에 이제 캥거스를 위에다가 그걸 하는군요.
지상. 이유. 네.
아, 저장, 저장.
아, 용사의 검이 됐어. 아, 검이 돼서 싫어요.
411층.
저기요, 마인크래프트 아세요? 마인크래프트 검이에요, 이거. 마인크래프트. 빠르게, 빠르게 보여드릴게요. 조금 옆으로 가보세요. 마인크래프트 검. 요거, 이거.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마인크래프트 검.
네, 보이고 있어요.
마인크래프트 검. 마인크래프트 검 아님? 근데 지금 돌 체력이 지금
네.
1187이에요.
뭐가요?
돌 체력 1187이라고요.
돌체? 돌체가 뭐예요?
체력!
아, 체력.
아, 실수요. 미안합니다. 근데 지금 제가 이 광부 고용에서 이 약한 구리 로봇이랑 금 로봇이랑 황금 골렘을 만들 수 있지만 못 만들어요. 숙소가 뚠뚠뚠뚠뚠뚠뚠뚠뚠뚠뚠뚠 모스야!
어, 나쁜 놈, 나쁜 놈. 빠바바.
근데 얘네 패턴을 모르겠어, 제가.
눈팅이, 눈팅이 반팅이.
눈치방탱이.
빠바, 눈티 반팅.
눈치방탱이. 방탱이.
옥수수 왕창.
오케이, 피고. 아, 또.
뭐, 계속 눈팅이 반팅.
잠깐만요. 부활도 하고 보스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러스. 루즈가 됐네요.
처리. 일단 이건 그냥 보겠습니다. 어쩔 수 없어.
뭐, 얘들 싸우는 거예요?
어쩔 수 없어.
순간 이동, 순간 사라졌습니다.
이건 어쩔 수 없어요.
아시아! 아케이드예요.
어쩔 수 없습니다. 야, 나 지금 체력이다.
눈팅, 눈티 반팅.
계속 때려, 때려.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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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야, 붙어 이놈아.
이것은 입에서 나오는 소리 아니야.
이게 입에서 나오는 소리가 아니야.
아, 지금 저기요, 싸우는 게 아닌데 왜 지금 안 싸우거든요. 근데 저 루돌프니까 있는데 얘는 성위상자 들고 가요.
루돌프도 광부예요?
예. 유!
루돌프가 아니고 산타 할아버지 아니에요?
산타 할아버지는
산타 할아버지 뭐 여름에 할 일이 없으니까
지금 여름이거든요. 지금 여름인데.
이제 광산에서 금도 캐고 하다가 겨울이 되면은 아이들 크리스마스 선물을 포장하면서, 아, 이 산타 할아버지 정말 대단한 할아버지네.
아, 진짜 맞네요.
이제 보니까 아이들을
맞는 말일 수도 있음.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저 지하 캄캄한 데서, 응?
산타 할아버지 지금.
지열이 얼마나 세겠어요.
근데 지금 얘가 지금 총잡이가 있는데 얘는 어떻게 캐는 거예요? 총을 싸고도 근데 총을 돌려 싸면 그냥 돌이 부서져. 굉장히 부서질 것 같아.
쟤는
근데 저는 이게 더 말이 안 돼요. 칼로 어떻게 돌을 부수나?
뭐 기타를 들고 다니나 뭘 들고 다니는 거야?
아, 일단 10분이니까 이러고 제가 저번에 이러고 계속 있었는데 한 이러고 계속 한 이걸 30분 이거를 계속 30분 동안 하니까 거의 한 20층까지는 캐더라고요, 거의.
네? 아, 팔이 빠졌다. 네.
제 추측입니다. 근데 제가 지금 이게 최고 기록이
48이에요.
네 48.
와리 뭐네요.
아이씨.
아, 욕하지 마세요. 삐. 여러분도 욕하면 안 됩니다. 아자, 43에서 스톱하는 아주 아깝습니다. 기록을 한 번 더 합시다. 기록을 갱신합시다.
아이씨. 왕.
아, 금이나 했어요.
2만원 남았어요. 2만원. 2만원 남았습니다. 2만원 남았습니다.
2만원어치 오늘 100만원 채우고,
100만원 되면 50만원을 또 주는데.
100만원 채우고 이제 숙제로 가겠습니다.
뚜뚜뚜뚜뚜뚜. 보세요. 지금 여기, 아니, 이거 보면 미션에 100만원 채우면 50만원 줘요.
네.
오, 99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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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99만.
오, 드디어 100만원이 가까이 오고 있습니다.
빰빰 빠람 빰빰 빰 빰 빰 빰빰
자, 여러분 기대. 5천 정도 남았습니다. 5,004, 5,300,
가자.
5,200, 5,000 조금만 남았어요. 이제 끝이 보입니다. 부지런히 열심히.
간다.
100만! 달성!
드디어 100만 600, 100만 오
달성!
축하합니다, 신장군님. 이제
따따따 50만원!
자, 여기서 이제 또 이번 게임은 접어야 할 것 같습니다. 12분 56초, 13분을 지나가고 있는데
대박.
대박.
일단 조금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곧 있으면 또 자수정이 나오는 저기요. 돌만이 그치. 아무튼. 와, 지금 금 썼는데도 500몇 개 실.
자, 이제 게임을 마치고 숙제를 하고 난 뒤에 또 다음 게임을 하면서 올려놓도록 할게요. 신짱구님은 토요일 날 2개, 일요일 2번 게임을 할 수가 있습니다.
특별편은 그리고
특별편은 엄마가 숙제를 너무 잘하거나 하면 서비스를 주겠죠.
그런 건 아닌데요. 제 마음대로 할 건데요.
아, 그렇습니까?
그리고 제가 로블록스 요즘 안 올리고 있는데 그 이유
그러면 네,
질렸다.
질렸다. 아, 질렸어. 이제 게임을 너무 많이 해서 질렸습니다.
근데 이게 진짜 실제라면
자, 이제 엔딩 하시죠.
네, 오늘은 너무 좋습니다.
네, 오늘은 네, 100만을 보이시죠?
100만 넘었기 때문에요. 여기 지금
지금 벌써 129만원까지 올라갔어요.
금노머니. 여기 금 로봇이 지나가고, 여기는 금 골렘이 지나가네.
네,
네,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오늘의 한 줄 평. 100만원. 이게 실제라면 얼마나 좋을까?
그렇습니다. 여러분도 돈 많이 버시고요. 좋은 하루 보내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입니다.
이미,
바이바이.
아, 끝날 때도 계속 돌을 캔다.
짱구님 인사하세요.